건강한 삶에 대한 끊임없는 가치 투자와 환경과 미래를 생각하는 기업 시민 정신. 더 편리하게, 더 안전하게, 더 건강하게. 우리의 미래를 위한 기술. Technology for all of our futures. 당신의 건강과 사랑을 담았습니다. 서영테크 컴퍼니. 세계 최초를 지향하는 서영테크. 소형 액상 포장기기 분야의 최초의 기술력과 생산 라인을 바탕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 시장을 개척하고 있는 서영테크는 글로벌 기업으로서 꿈을 가지고 소비자들의 가정으로 찾아갈 것입니다. 무한 경쟁 시대의 최고의 가치는 기술력과 품질에 대한 확신이라는 신념으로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소형 가전 시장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혁신을 만들어내는 서영테크. 원자재에서 출고까지 세계 최고 핵심 기술과 전문 역량을 보유하고 있는 서영테크 국내 사업장. 서영테크는 원자재 공급에서부터 설계, 성형, 조립 및 판매에 이르는 모든 과정을 직접 수행함으로써 최상의 제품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치밀한 현장 관리와 불량률 제로에 도전하는 품질 경영 시스템, 끊임없는 첨단 기술 개발을 위한 지속적인 연구 개발은 기초가 튼튼한 서영테크만의 원동력입니다. 그린 테크놀로지 담끼. 이제 가정에서도 다양한 액상식품을 직접 손쉽게 포장할 수 있습니다. 담끼는 식약청 기준을 통과한 안전한 소재로 제작되어 인체에 무해합니다. 담끼의 본체는 가정에서 사용하는 지름 이십 센티미터의 모든 용기에 장착 가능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담끼의 사용법은 아주 간편합니다. 먼저 포장할 액상을 용기에 담습니다. 담끼 본체를 용기에 장착합니다. 가정에서 사용하고 있는 중탕기에는 바로 장착 가능하며 일반 용기의 경우는 높이에 맞추어 함께 제공되는 어댑터를 사용하면 됩니다. 다양한 용량의 파우치 중에서 필요한 용량의 파우치를 선택해 본체에 장착합니다. 전원을 켜고 본체의 용량을 선택합니다. 용량 선택 버튼을 누를 때마다 용량 설정이 단계별로 변경됩니다. 용량 표시부 네 개 모두에 램프가 켜지면 용량 설정은 천 밀리리터로 설정됩니다. 장착한 파우치에 맞는 용량을 선택한 다음 작동 버튼을 눌러주면 담끼가 자동으로 파우치의 정량만큼만 위생적으로 주입 후 자동으로 작동을 종료합니다. 파우치를 탈착하여 파우치의 뚜껑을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닫아주시면 됩니다.
담끼는 사용 후 세척도 위생적이며 간편합니다. 전원을 켜고 용량 선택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담끼 버튼을 누르면 세척 모드로 설정되어 노즐만 내려오게 됩니다. 깨끗한 물티슈로 노즐 외부를 가볍게 닦아줍니다. 노즐은 자동으로 원위치됩니다. 용기에 뜨겁게 끓인 물을 담은 후 본체를 장착합니다. 용량 설정을 오백 밀리리터로 선택하고 작동 버튼을 눌러 뜨거운 물을 순환시키면 본체 내부까지 깨끗하게 세척 및 살균됩니다. 본체 내부의 호스를 제거하고 다시 한번 용량 설정을 오백 밀리리터로 선택하고 작동 버튼을 눌러주면 본체 내에 남아있던 물까지 완전 제거되며 위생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다시 사용할 경우에도 같은 방법으로 뜨겁게 끓인 물로 순환시켜 세척 후 사용하시면 더욱더 위생적입니다. 다양한 담끼 활용. 담끼 하나만 있으면 가족의 건강을 위해 한방약재로 중탕 액기스를 만들어도 담끼로 간편하게 멸균 포장하여 언제 어디서나 드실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의 진짜 주스를 가정에서 만들어도 담끼만 있으면 시판되는 주스처럼 간편히 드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이들을 위한 슬러시도 가정에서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건강에 좋은 원료만으로 직접 만든 슬러시. 담끼로 아이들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집에서 만든 커피를 가지고 나가기 불편하셨다면 담끼를 이용해보세요. 담끼의 파우치는 부피가 작으며 위생적이라 핸드백 속에도 나만의 커피를 넣어 외출할 수 있습니다. 담끼로 시대를 앞서가는 여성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가정에서 요리한 육수를 담끼로 포장하여 냉장 보관하면 필요한 양만큼만 데워서 사용할 수 있으며 유아의 분유도 담끼로 멸균 포장하여 외출 시에 사용하면 편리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서영테크의 담끼는 지금까지 없었던 가정용 액상 포장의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세계 모든 가정에서 진정으로 원했던 기능으로 건강한 행복을 드릴 것입니다. 당신의 건강과 사랑을 담았습니다. Live your health and love. 서영테크 컴퍼니.